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어, 캠핑카를 수리를 할 때 보통 이런 가구들을 이제 분리를 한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수리가 좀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어, 오늘은 제가 이 레일, 보통 이 서랍장 같은 거에 레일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 레일이 보시면은 열면은 안 빠지도록 어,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의외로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요. 제가 하나를 알려드릴까 해서 어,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고요. 이 레일, 레일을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어떤 거냐고 하면은 요 밑쪽에 보시면은 어, 요게 스위치 같은 게 있죠. 플라스틱으로 양쪽으로 요런 스위치가 있는데 한쪽은 이렇게 들어서 어, 드는 거고요. 이렇게 들리죠. 한번 들어보면 밑으로 해보면 안 되는데 위로 해보면 들리거든요. 들리고 반대쪽은, 반대쪽은 또 반대로 되어 있어요. 보시면은 요게 있는 거를 밑으로 내리고, 그래서 한쪽은 밑으로 내리고 한쪽은 위로 들고 해가지고 저걸 든 상태에서 빼면은 어, 이런 식으로 그 서랍장이 빠지게 됩니다. 그리고 서랍장을 쓰시다 보면은 어, 좀 뻑뻑하다든지 부드럽게 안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고 하면은 이 레일 밑에는 부드럽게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이 베어링이 있습니다. 볼 베어링. 요런 것들, 요게 볼 베어링인데 요게 구슬같이 보이는 게 있죠. 이렇게 보면 구슬같이 요게 달아가지고 어, 부드럽게 안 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아니면 이게 뻑뻑해가지고 이럴 때는 뭐 여기다가 구리스를 넣거나 아니면 요걸 자체를 교환해 주시면 되는데요. 요것만 교환해 주시면은 또 부드럽게 잘 됩니다. 그리고 끼울 때는 요 홈 사이에 어, 요쪽 레일을 끼워 가지고 양쪽을 수평을 맞춰 가지고 어, 부드럽게 그냥 여시면은 됩니다. 자, 요렇게 양쪽을 요렇게 홈에 맞춰 끼웠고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쓱 밀면은 요게 쓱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딱 요렇게, 그리고 나서 한번 딱 해주면은 그 다음부터 딱 들어간 거거든요. 중간에 걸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게 이제 요 부분이 어, 다 안 들어가 가지고 그런데 그걸 걸린 다음에 딱 밀어주, 힘있게 밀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잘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요. 캠핑카 수리하실 때 어, 요런 이제 서랍장 빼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제가 이야기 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